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원 약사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이제 총선이 한 일주일 조금 더 남았어요. 촬영일 기준으로.
네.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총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겠지만 이제 본인이 투표해야 되는 지역구 이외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지역구가 한 곳 있습니다.
네. 네. 네.
바로 인천 계양을 지역인데요.
인천?
네.
네.
이곳에서 지금 <clears throat> 붙게 되는 가장 이제 지지율 높은 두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이재명 후보, 그리고 이제 전 국토부 장관이었던 국민의힘 원희룡 후보, 이 두 분이 붙으면서 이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이제 4월 운기로 봤을 때 이 총선에서 이길 수 있을지 그거를 좀 선생님께 여쭤보고자 합니다.
네. 네. 아, 네. 어디 보자. 운으로 봤을 때는 원희룡 씨도 만만치가 않아요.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 기운이 나쁘지 않다. 그렇지만 돌아가는 분위기로 봤을 때 이재명 씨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구석으로 몰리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이 그냥 몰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요즘 대통령 자리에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는데 사실은 국민은 속 시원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기 야당이죠. 이 야당의 누군가의 이런 문제되는 것은 계속 몰면서 내 잘못은 인정 안 하면서 남의 잘못은 너무 몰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운으로 봤을 때는 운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몰리고 있는 운이기는 하지만 이거는 두 사람 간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연결돼 있어? 국민들이 스티커 붙여주기 하는 거잖아요. 진짜 여기에 누가 이 누군가의 답답한 저 쓰레기를 치워줄까? 약간 이런 마음? 누가 저 지저분한 거를 정리해줄까? 누가 저걸 좀 속 시원하게 좀 확 어떻게 좀 해줄까? 이거를 원하는 마음들은 아마 국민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운은 운적으로는 원희룡 씨가 좋지만 여기에서는 무조건 이재명 씨가 된다. 왜?
음.
왜? 이 국민들의 이런 이 사람이 여기에 몰려 있기도 하지만 저 사람 너무 몰려 있어. 그러니까 저 사람이 오기로라도 돼서 이런 바램이 있어. 바램. 국민의 바램. 그 바램이 사람이 간절하면 뭐 한다고, 이 사람의 간절함보다는 어떻게 생각하면 국민들의 간절함이 여기 들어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간절함이 운이 되는 거예요.
한 가지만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이제 이 각각 개인의 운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염원이 이제 이 운을 뒤집어 엎을 만큼의 이제 뭐가 된다는 거잖아요.
영향이 있죠. 그쵸. 영향이 있죠.
이런 경우가 흔한가요?
이 간절한 염원이라는 것은 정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 사람이 대통령의 운기가 굉장히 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를 했고 여러 가지 운빨을 믿는 구석도 있었고 또 그것도 혹시 모르니까 플러스 알파 귀인을 구했지. 이것도 운이야. 귀인을 만난 것도. 그죠? 자기 혼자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데 채울 사람이 없었으면 어쩌을 뻔했어. 여기에 운이 들어있는 거죠. 실력은 예를 들어서 50점이 51점이 돼야 된다고 하면 그게 안 되는 것처럼. 근데 여기에 그런 이 간절한 국민들의 염원이 여기 들어있다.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된다. 왜? 너무 몰려있고 여기에 지금 깨끗하게 정리되고 깨끗하게 까발려지지 않은 어떤 부분들을 우리는 밝혀지기를 원하는데 이것을 누가 하겠느냐? 몰린 사람이 해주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무조건 돼야 된다.
음,
라는 그런 말씀한 대로 그런 소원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재명이어서 라기보다는 이 원희룡 씨가 좀 아깝긴 하네요. 왜냐하면 이쪽에서 뭐 야당 여당으로 얘기하면 야당 쪽이냐 여당 쪽이냐의 그 영향이 또 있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어떤 반듯함을 가지고 우리의 이 가려운 데를 긁어줄 것인가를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형평성 있게 또 어떤 분들은 이 사람이 어떤 당이냐 따라서 그 당색을 보시고 투표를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 제가 미래를 볼 수는 없으니까 <laughs> 그런가 보다 하고 뭐 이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 <clears throat> 4월 11일에 있을 총선 인천 계양을 지역 이제 이재명 대 원희룡, 원희룡 대 이재명, 이제 어느 분이 이제 총선에 승리할지 그거를 여쭤봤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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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국민이 궁금할 거예요.
예, 아무튼 좀 평소 이제 선생님과 찍던 내용과는 좀 다른 이제 해석이 좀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좀 한편으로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네, 네.
좀 선생님 오늘 수고 많으셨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